자, FA가 정적분으로 표현된 함수입니다. 0부터 4까지 정적분인데 절대값 x-a dx. 이거 그려낼 수 있죠. a, 0에서 꺾이고 이렇게 그려지는 직선이지. 꺾이는 직선. 근데 특별히 a가 0부터 4 사이라고 했어요. 그럼 얘는 식으로 풀 수도 있지만 식으로 풀기보단 그림으로 풀어내는 게 훨씬 더 편합니다. 자, a는 0부터 4 사이에 어딘가 있대. 뭐 이런 식으로 있다라고 해볼게. 이런 식으로 있다라고 하면, 자, 제가 지금 이걸 그릴 거예요. y는 절대값 x-a. 그럼 이렇게 그려지겠지. 맞습니까? 꺾이는 형태의 직선. 원래 이쪽, 이쪽 다 그려질 텐데 여기만 볼 테니까. 자, 그럼 여기는 당연히 얼마겠어? A가 되겠고 여기는 얼마입니까?
주황색.
여기는 4-a 맞죠? 왜냐면 이 길이가 4-a죠. 그리고 이거 기울기 1인 직선이니까 이거 4-a 될 거야. 자, 지금 제가 첫 번째는 식으로가 아니라 이 식을 한번 이해를 해보면 절대값 x-a를 그리고 0부터 4까지 정적분하겠다라는 얘기는 얘는 다 x축 위로 올라와 있으니까 이 넓이랑 이 넓이 더한 게 FA란 얘기지. 맞습니까? 굳이 범위를 구분해서 정적분을 하기보다는 1차 직선이면 그냥 도형의 넓이 구하는 게 훨씬 편합니다. 곡선이 아니라 직선이기 때문에. 자, 그럼 FA는 이쪽 넓이는 A 곱하기 A 곱하기 2분의 1이지. 삼각형 넓이니까. 자, 이렇게 되겠고요. 이쪽 넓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4-A. 마찬가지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자, 이렇게 되겠죠. 맞습니까? 그럼 FA가 A에 관한 몇 차 함수 나와? 2차 함수. 자, 그러면 제가 2분의 1로 묶어보면 여기서 a제곱, 여기서 4-a제곱인데 바로 정리할게. a제곱, a제곱이니까 2a제곱 마이너스 8a 플러스 16. 자, 이건 a가 2일 때가 최소가 되겠죠. 맞습니까? 최소값을 구하라는 게 아니라 최소가 될 때 a값 구하여라 라고 했으니까 그대로 2번이 답이 되겠고. 됐어요? 자, 비슷한 문제를